오늘도 덥습니다. 전국이 삼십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낮 동안 덥겠는데요. 경기 일부 지역으로는 계속해서 폭염특보도 발효 중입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삼십일 도, 경기도 이천 삼십이 도, 전남 경남 지역은 부산이 이십육 도 등 기온 크게 오르진 않겠습니다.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오늘 남부지방과 제주는 흐리고 제주는 비가 오겠습니다. 늦은 밤이 되면 전남과 경남 지방에도 비가 오겠고요. 오늘 중부 내륙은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에 소나기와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제주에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전남과 경남, 중부 내륙으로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제주와 남해안으로 구름이 잔뜩 껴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남부지방과 제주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받겠고 중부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 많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서울은 삼십일 도, 춘천 삼십일 도, 전주 이십구 도, 부산 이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이십일 도, 광주 이십일 도, 대구 이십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삼십일 도, 광주 이십칠 도, 대구 이십팔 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이십일 도, 대전도 이십일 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 이십구 도, 대전 삼십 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전해상의 안개가 짙게 끼겠고 모레까지 남해상을 중심으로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주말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장맛비 소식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